이혼수가 있다고 사람들이 다 이혼하진 않아요.
Whispering its quiet
뭐 이혼을 많이 하기는 해요. 이혼수가 있는 사람들이 확실히 이혼을 많이 하긴 하는데 이혼 안 하고 잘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러면 물어보겠죠. 아, 똑같이 이혼수가 있다는데 왜 저 사람은 이혼을 하고 나는 잘 사냐? <laughs> 그렇게 물어보겠죠. 그게 다 이제 제가 그런 말 하신 분들은 없으니까 말을 하면 이혼수가 있는데도 잘 사는 게 아니에요. 여러 가지 중에 하나의 케이스예요. 뭐 부부간의 갈등을 안고 산다던가, 뭐 준별거 상태로 사는 거예요. 각방 쓰면서. 이런 것, 이렇게 해서 그거를 해소하는 사람도 있고, 둘 중에 한 명이 아파요. 크게 아파요. 남편이 크게 아프거나 내가 크게 아파요. 이걸로 이혼수를 감당하며 사는 거예요. 또 하나는 사별이죠. 사별도 이혼수로 보니까.
Whispering its quiet care.
아니면 남편과 자식의 사이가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뭔가 하나로 그 방향이 틀어져 가지고 다른 쪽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. 이혼을 안 하면. 그걸 보는 방법도 있어요.